안녕하세요, 셀럽 여러분, 세리입니다. 오늘은 짧고 굵은 영상 하나 준비했는데요. 바로바로 다이어트 관련 영상입니다. 제가 예전에 잘 먹고 잘 자기 영상 때 10월 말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식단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그로부터 지금 딱 한 달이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막간 다이어트 중간 점검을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저는 한 달간 3.3kg를 감량 중이에요. 아시는 분들은 사실 아시겠지만 저는 예전에 한 2, 3년 전에 한창 그 바디 프로필이 좀 유행할 때 바디 프로필을 촬영을 했었고 한 63kg에서 53, 4kg 정도 9에서 10kg 정도 감량을 하면서 크게 다이어트를 성공을 했었는데 그로부터 이제 한 2, 3년 후 현재 시점 여러 가지 이유로 54kg에서 작년 인생 최대 몸무게를 찍었던 66.4kg까지 무려 거의 12에서 13kg가 쪄서 어떻게 보면 요요가 왔습니다. 이따가 또 요요썰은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 그래서 작년 10월에 66.4에서 올해 10월에 계속 쪄오던 몸무게가 약간의 습관이 바뀐 후에 66.4에서 63kg 정도로 그래프가 조금 내려오게 되었고, 그리고 딱 한 달 전 63kg에서 현재 앞자리가 다시 바뀌어서 59.4kg 정도로 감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의 요요썰과 함께 1년간 몸무게가 3kg 이상, 뭐 대단한 숫자는 아니지만 어쨌든 약간의 습관 변화로 인해 3kg 이상 좀 빠지게 됐던 그런 습관들, 그리고 또 현재 시점에서 계속 다이어트는 진행 중 ing지만 또 3kg 이상이 또 빠져서 1년간 총 7kg 정도 감량 중에 도움이 됐던 그런 추천템과 꿀팁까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해볼게요. 자, 파트 1입니다. 바디 프로필 찍고 요요가 오게 된 이야기는 사실 뻔하죠? 다시 먹으면 찌더라고요. 근데 너무 딥하게 얘기하자면 좀 그렇지만 마음의 병을 좀 크게 앓고 침대 밖으로 잘 나가지 못하고 술을 굉장히 많이 마셨고 거의 폭식, 야식, 먹을 걸로 스트레스 푸는 습관, 이런 것들이 저의 생활 패턴도 망치고 식습관도 망치고 자제력도 거의 없었고, 그렇게 2년을 지내니까 13kg가 찌는 게 진짜 그렇게 어렵지 않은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딱 10월 정도에 제가 찍었던 인바디를 보시면은 체중 66.4kg, 체지방량 23.2kg, 무려 체지방률 35%로 체력적으로도 많이 딸리고 몸이 엄청나게 무거워진 걸 많이 느꼈고, 그러면서도 잘못된 식습관을 바로잡기가 힘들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저는 이번 경험으로 확실히 느낀 게 다이어트에서 그냥 단지 감량을 하는 것보다 유지를 하고 요요가 오지 않게끔 습관 자체를 고치는 게 가장 힘든 일이구나를 정말 많이 깨달았던 것 같고, 내가 이거를 다시 바로잡지 않으면은 더 안 좋은 굴레로 계속 빠지겠구나 싶어서 지난 1, 2년간 계속 다이어트를 하고 식습관을 바로잡기를 시도를 했지만 그렇게 쉽지는 않았었어요. 하지만 그래도 작년 이때 최고 몸무게를 찍은 이후로 약간의 생활 습관이 조금 바뀌었고, 그러면서 다시 그래프가 작년 10월과 올해 10월을 비교하면은 이렇게 그래프가 좀 많이 좋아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파트 2!
1년 전에 비해서 뭐 최근 한 달까지 포함해서 총 7kg가 빠졌던 조금 정착이 된 습관들, 작년 10월부터 시작된 습관들이 뭐였는지 공유를 한번 드려보자면, 일단 제가 딱 작년 10월 말부터 알바를 시작했던 거예요. 계속 이제 집에서 늘어져 있고 규칙적이지 못하고 그랬던 생활 패턴을 억지로라도 몸을 일으켜서 밖에 나가서 어쨌든 조금 활동을 하고 움직임으로써, 제가 또 알바 초반에는 7시간씩 하루에 매일매일 일을 했었거든요. 현재는 뭐 4시간씩 일을 하고 있지만, 그래서 1년간 진짜 꾸준하게 평일 아침 알바를 하면서 몸을 이렇게 움직였던 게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laughs> 따로 뭐 식단이나 이런 걸 전혀 하지 않았는데 올해 10월까지 3kg 넘게 그냥 자연스럽게 좀 감량이 됐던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알바를 하면서 생겼던 좋은 습관 중에 하나긴 한데, 알바를 4시간 하다 보면 너무 배가 고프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아침을 간단하게라도 챙겨 먹었어요. 그래서 이번 1년 동안 진짜 아침을 조금이라도 챙겨 먹는 거에 대해서 엄청 긍정적인 결과를 조금 봤던 게, 일단 아침을 먹고 일을 하다 보니까 점심에 조금 폭식, 과식을 하게 되는 거를 많이 막아줬고, 그리고 세 번째랑 이어지는 건데 턱 끝까지 먹는 습관을 굉장히 많이 낮게 해줬어요. 항상 이제 먹는 걸 좋아하고 먹는 걸로 스트레스를 풀다 보니까 맛있으니까 계속 이제 먹는 걸 즐기면서 계속 턱 끝까지 먹는 버릇이 조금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습관들이 차츰차츰 없어지면서 하루에 세 끼를 다 먹진 못하더라도 아침 조금 먹고 점심 먹고 저녁 좀 간단하게 먹고 하는 식으로 몰아서 한꺼번에 많이 먹는 그런 습관이 조금 개선된 느낌? 그리고 가장 <laughs> 중요했던 네 번째 습관으로는 지난 1년간 술자리나 술 마시는 빈도수를 굉장히 줄이게 됐습니다. 술을 먹을 때는 기분이 좋지만 술을 먹는다고 해서 인생에 뭔가 문제나 저의 괴로움이나 힘듦이 해결되는 거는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말하니까 뭔가 되게 중독자 정도의 느낌인데 그 정도는 아니었고, 그래도 술을 훨씬 바디 프로필 찍었을 때 이후에 자주 마셨어서 그러면서 안주도 많이 먹으면서 살이 많이 쪘었던 것 같아요. 자, 그렇게 1년간 한 3.4kg 자연스럽게 조금 나아졌고, 그리고 파트 3 딱 지난 10월 말에 시작해서 지금 11월 말에 그 인바디를 가지고 왔거든요. 사실 유튜브를 보면은 2주에 뭐 3kg 빼기, 뭐 일주일에 3kg 빼기 이런 영상들이 많지만, 저는 또 다이어트를 할 때는 무조건 굶어서 빼고 좀 극단적으로 빼는 것보다는 한 달에 그 제 몸무게의 한 5% 정도 빼는 거를 목표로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63kg에서 59.7kg로 딱 3.3kg를 감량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다이어트 초반이지만 한 달이 됐지만 이번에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면서 되게 적절하게 잘 감량을 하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랑 식단이랑 그리고 저만의 좀 추천템, 마지막으로 제가 운동은 또 어떻게 하고 있는지까지 간단하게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식단입니다. 사실 다이어트의 8알은 식단이라는 얘기가 있듯이 이번에도 또 몸소 한번 느끼는 거지만 식단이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번 한 달간은 이따가 얘기할 거지만 운동을 거의 하지 않았어요. 식습관 개선이랑 식단만으로 감량을 하는 중인데 한 달간 지켰던 좀 저의 철칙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자면 탄수화물 제한.
아예 안 먹는 건 아니었고요. 그리고 단백질을 채워서, 단백질을 챙겨서, 그리고 최대한 야채류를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너무 잘 알려진 그런 사실인데 대신에 제가 정착했던 아침 챙겨 먹기랑 부족한 탄수화물의 그 허기짐을 야채로 최대한 채워서 너무 배고프지 않게 잘 챙겨 먹는 게 가장 컸는데요. 아침과 저녁은 사실 거의 탄수화물을 먹지 않았어요. 아침이랑 저녁에 제가 먹었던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낫또랑 계란 아침에 진짜 많이 먹었고, 아몬드 브리즈나 두유 같은 걸 한 잔씩 마신다거나 방울토마토, 오이, 나물 이런 식으로 야채 반찬을 같이 먹음으로써 조금 포만감을 채웠고, 저녁 메뉴로는 주로 고기 한 끼에 단백질 한 25g 정도를 맞춰서 한 100g에서 120g? 고기랑 쌈채소, 들기름장, 김치 이렇게 해가지고 쌈을 많이 싸먹었고, 수육을 해서 비슷하게 야채랑 같이 먹는다거나 아니면 이런 닭 소금구이 꼬치랑 양배추 샐러드 이런 식으로 단백질과 야채를 거의 위주로 다양하게 음식을 해먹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점심에는 탄수화물 당질 양 자체를 30g 정도, 진짜 많으면 50g 그 정도로 맞춰서 현미밥 반 공기에 고기 반찬, 생선이나 닭가슴살 좋지만 저는 닭가슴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잘 안 먹었고, 그냥 고기나 두부, 계란, 참치 등등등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해서 먹었고, 나물 반찬을 좀 많이 챙겨 먹었어요. 최대한 좀 배도 차고 식이섬유도 챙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니면 상추랑 참치랑 해가지고 저당고추장으로 비빔밥을 해먹는다든지. 그리고 꼭 현미밥만 먹을 필요가 없는 게 저는 파스타를 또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오일 파스타를 딱 파스타 양 50g만 해가지고 고사리 넣어서 고사리 파스타랑 고기랑 같이 먹는다든지, 파스타도 되게 자주 해먹었고, 그래서 하루 한 끼 정도는 이렇게 최대한 해먹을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제가 좋아하는 맛있는 거를 점심때나 저녁이랑 바뀔 때도 있었고 그런 식으로 하면서 그렇게 큰 스트레스는 없이 한 달간 되게 잘 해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양이 중요하다. 탄수화물 양이 중요하고 포만감이 들면 그만 먹는 그 턱끝까지 먹지 않는 습관이 중요하다. 사실 이렇게 한 달 딱 지냈더니 그냥 3.3kg가 빠져서 이런 식으로 저도 계속 해나갈 작정이고, 그리고 또 제가 굉장히 추천하는 식단 중 하나인데 예전 영상에도 나왔던 것 같은데 두부 반모, 계란 스크램블, 양배추, 참치에다가 굴소스, 간장 조금씩 넣어가지고 같이 볶아서 먹는 요 요리가 맛도 있는데 배도 되게 부르고 한 끼 가볍게 먹기 좋아가지고 점심이나 저녁에 이런 걸로 한 끼 먹고 하루에 한 번 정도만 탄수화물 30, 40g 정도 딱 지켜서 먹었던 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탄수화물 제한, 단백질 식단에서 꼭 챙기기, 야채로 배 채우기, 요 세 가지로 가장 그 시기를 했고, 또 너무 이제 배가 고프다, 허기가 진다 할 때는 그릭 요거트나 계란 후라이, 치즈 한 장, 혹은 아몬드 브리즈, 아니면 다이어트 간식들 소량 이런 식으로 약간 심심한 입을 달래면서 큰 무리 없이 다이어트를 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제가 이번에 다이어트를 하면서 굉장히 잘 지켜서 먹고 있는 추천템들 몇 가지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추천템 첫 번째는 비타민 D와 생들기름입니다. 이걸 먹으면 살이 빠진다는 아니지만 효율적인 감량을 도와주는 그런 보조제 느낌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몰랐는데 저는 그냥 들기름 먹으면 좋은 건 줄 알았는데 꼭 생 들기름을 먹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이유가 일반 들기름은 뜨거운 열로 짜내가지고 향은 더 좋을 수 있는데 들기름 자체가 열에 되게 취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볶지 않고 생으로 압착한 생 들기름이 오메가3가 보존이 되게 잘 돼 있어서 요거를 하루에 10g, 20g씩 챙겨 먹는 걸 되게 권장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뭐 비빔밥 해먹는다 할 때 둘러 먹거나 고기 먹을 때 생 들기름장 만들어서 먹거나 제가 아까 추천드린 참치 양배추 계란 스크램블 할 때도 한 바퀴 둘러서 먹는다거나 낫또 먹을 때도 이거 조금 넣어가지고 같이 비벼 먹으면 맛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요리에 이걸 되게 잘 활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비타민 D도 이거 하루에 한 개씩 꼭 챙겨 먹고 있어요. 요거는 제가 먹는 트루RX 리치 비타민 D인데요. 햇빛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비타민이지만 요즘 겨울이기도 하고 또 밖에 잘 안 나가는 저로서는 햇빛을 많이 쬐 그 시기가 없는데 요거를 섭취해 줌으로써 좀 더 효율적으로 다이어트를 진행을 할 수가 있고 감량하는데 훨씬 긍정적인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이런 식으로 진짜 조그만한 알갱이가 들어있는데 이거를 그냥 이게 씹어 먹으면 되는데 제주 감귤 맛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엄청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함량도 이거 높더라고요. 그래서 건강을 위해 이 두 가지 잘 챙겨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잘 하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 추천템은 요거 아시나요? 요게 요거 무라벨 버전으로 사가지고 지금 라벨이 없는데 태양의 식후 비법 W차. 저는 그냥 이게 편의점에서 파는 게 그냥 뭐 보리차나 뭐 이런 것처럼 그냥 차인 줄 알았는데 요게 밥 먹을 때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거를 방지해주는 식이섬유가 엄청나게 많이 들은 그런 차라고 하더라고요. 물 대신 요거 꿀꺽꿀꺽 마셔주면은 부족한 식이섬유도 채우고 혈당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도 막아주고, 저는 그래서 바깥에 외식할 때나 이럴 때도 들고 다니면서 물 대신에 잘 마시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추천템은 짜잔! 요건데요. 바로 니드인 비움효소입니다. 사실 제가 효소가 뭔지도 어떤 효과가 있는지도 잘 몰랐었거든요. 예전에 홀리랑 홍콩 여행 갔을 때 효소라는 걸 알게 돼가지고 처음 먹어보고 어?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생각해가지고 관심이 생겼었어요. 그리고 나서 올리브영에서 구경하다가 이 제품을 구매했다가 근 몇 개월간 되게 잘 먹고 있거든요. 특히 근 한 달간? 다이어트 하면서 특히 일상생활에서 잘 챙겨 먹고 있어가지고 소개하고 추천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효소가 뭐지? 라고 저처럼 모르셨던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하자면 체내 모든 신진대사 과정을 빠르고 원활하게 해주는 촉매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효소를 먹으면 무조건 살이 빠진다는 그런 개념은 아니고 효소를 챙겨 먹음으로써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그런 분해를 돕고 소화 활동에 특히 도움을 줘가지고 저는 다이어트 하면서 가끔씩 조금 과식을 해서 좀 더부룩할 때, 소화가 잘 안 될 때 이걸 챙겨 먹으면은 속도 훨씬 편해지고 특히 화장실을 진짜 잘 가는 느낌이었어요. 제가 약간 변비기가 있는데 또 제가 이번에 여행 얼마 전에 갔다 왔는데 곧 영상 올라갑니다. 여행 가거나 여행 가면 꼭 꼭 많이 먹어서 더부룩한 사람, 그리고 뭐 회식이 있거나 좀 폭식하고 야식 먹었을 때, 그럴 때 좀 너무 많이 먹거나 좀 늦게 먹다 보니까 소화가 좀 잘 안 돼가지고 그 다음날 아침까지 좀 더부룩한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챙겨 먹으면 속이 편해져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되게 작고 가벼워서 항상 들고 다니는 가방이나 뭐 다른 가방 파우치나 이런 데에서 이렇게 넣고 다니면서 꺼내서 한두 개씩 먹고 있어요. 다이어트뿐만 아니더라도 요즘 이너 뷰티가 되게 핫한데 요 비움 효소 요것도 많은 분들이 이너 뷰티를 위한 필수템으로 잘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다이어트 하면서 좀 먹어보면서 좋아서 체질 관리용으로 꾸준히 챙겨 먹게 됐습니다. 생각난 김에 하나 먹을까요? 가방에 있는 것부터 먹어야지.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제품이 좋았던 아주 가장 큰 이유는 맛이 좋아요. 텁텁한 가루 맛이 아니라 되게 달달하고 고소한 게 딱 미숫가루 맛이거든요. 먹기가 되게 편해요. 평소에 단 거 잘 못 먹는데 이거 먹을 때 즐기는 중. 그래서 안에 이렇게 가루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비움효소는 100% 국내산 곡물을 사용한 거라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한 요 니드인 비움효소는 23년도 올리브영 어워즈로 선정이 됐는데요. 어워즈에 선정돼서 이렇게 10+10 10봉지에 10봉지 더 들어있는 기획 세트가 출시가 됐고, 곧 돌아오는 12월 올영 세일도 물론이고 올영 픽에도 선정이 돼서 한 달간 할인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3년 연속 올영 어워즈 선정된 효소이기 때문에 믿고 먹어볼 수가 있고, 12월 5일 저녁 8시 올영 라이브에서 12% 장바구니 쿠폰으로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놓치지 말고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에다가 적어놓을게요. 마지막 세 번째 운동에 관해서는 사실 제가 예전에 바디 프로필 할 때는 하루에 최소 한두 시간씩 운동을 하면서 굉장히 빡세게 다이어트를 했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지금 또 3개월 정도는 조금 집중해서 다이어트 기간을 잡고 있는데, 식이 조절을 좀 빡세게 하는 요 기간 동안은 탄수화물을 하루에 1회밖에 먹지 않기 때문에 운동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필라테스 끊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시간 될 때 일주일에 한두 번씩 필라테스를 가고 있긴 한데, 왜 운동을 지금 하지 않느냐? 제가 아침에 알바를 가기도 하고 지금 이 시점에서 제가 운동도 굉장히 빡세게 하게 되면은 보상 심리가 너무 생기고 식욕 조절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너무 커서 요요를 한번 심하게 겪어본 사람으로서 3개월간 이런 건강한 식습관을 좀 정착을 시키고 체지방을 조금 줄여서 몸무게를 좀 줄인 다음에 3개월 지난 시점에서 다시 운동을 조금 좋아하는 걸로 꾸준히 하면서 건강하게 유지하는 걸 지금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감량기 동안에는 밖에 가서 알바하는 거 정도로 움직이고 감량을 하고 운동을 시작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제 다이어트는 이제 시작이니까요. 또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해 주시는 사항이나 갖고 올 주제가 있으면 또 다이어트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계속 진행하면서 경과를 또 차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는 아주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짤막하지만 요요썰과 1년 전과의 비교와 한 달간 다이어트 했던 근황과 추천템까지 이렇게 가볍게 얘기를 해봤는데요. 정답은 없지만 이렇게 저는 지금 감량을 하고 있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좋겠다는 의도로 한번 영상을 촬영을 해봤고, 또 보고 싶은 영상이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이번 11월 말 12월 초에 제가 또 일정이 또 많기 때문에 곧 빠르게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셀럽 여러분 모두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